안녕하세요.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연금 수령 방법을 하나하나 자세히 알려드릴게요. 혹시 국민연금이나 기초연금 신청 방법, 수령 시기, 필요한 서류가 헷갈리셨던 적 있으셨나요? 이번 영상에서는 그 모든 과정을 쉽게 설명해 드릴 거예요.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. 먼저 연금은 크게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. 바로 국민연금과 기초연금이에요. 국민연금은 10년 이상 가입하신 분들이 만 60세 이후부터 받을 수 있는 연금이에요. 가입 기간에 따라 연금액이 달라지고 출생 연도에 따라서도 수령 시작 연령이 조금씩 달라지죠. 예를 들어 1953년 이전에 태어나신 분들은 만 60세부터 받을 수 있고 이후 출생자는 만 61세부터 시작돼요. 1969년 이후 출생자는 만 65세부터 받으실 수 있어요. 그리고 기초연금은 만 65세 이상, 소득과 재산이 일정 기준 이하인 분들에게 지급돼요. 쉽게 말하면 소득이 적거나 재산이 많지 않으신 분들이 만 65세 이후 신청하실 수 있는 연금이죠. 이제 신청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연금은 신청하지 않으면 자동으로 지급되지 않아요. 꼭 본인이 직접 신청을 해야 받을 수 있어요. 국민연금은 가까운 국민연금공단 지사나 주민센터를 방문하셔도 되고요. 혹은 국민연금 홈페이지나 모바일 앱으로도 신청 가능해요. 기초연금은 주소지 주민센터에서 신청할 수 있고 복지로 홈페이지를 통해 온라인으로도 신청할 수 있어요. 신분증, 통장 사본, 그리고 필요하면 가족관계 증명서 같은 서류를 준비해 가시면 됩니다. 혹시라도 서류 준비가 어려우시면 주민센터에서 도움을 요청하셔도 돼요. 이제 신청 시기에 대해 알려드릴게요. 국민연금은 출생 연도에 따라 다르지만 기본적으로 만 60세부터 받을 수 있어요. 기초연금은 만 65세 생일이 지난달부터 신청 가능하니까 생일이 지나자마자 바로 신청하시는 게 좋아요. 신청일 기준으로 소급 지급은 안 되니까 꼭 날짜를 잘 확인하셔야 해요. 연금을 받으시려면 계좌 등록도 꼭 필요해요. 신청할 때 통장 사본을 제출하시면 지정한 계좌로 연금이 매달 자동 입금돼요. 국민연금은 신청 후 12개월 정도 지나야 첫 연금이 들어오고요. 기초연금은 한 달 정도면 수령이 시작돼요. 혹시 연금이 너무 늦게 들어온다 싶으면 국민연금공단이나 주민센터에 문의해보세요. 그리고 연금액은 국민연금의 경우 가입기간과 납부금액에 따라 달라지는데요. 자세한 금액은 국민연금공단 홈페이지에서 예상연금액 조회 서비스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어요. 기초연금은 소득과 재산에 따라 지급액이 조정되니까 신청 시 상담받으시는 걸 추천드려요. 정리하자면 연금 수령 방법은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요. 첫째, 본인이 국민연금 또는 기초연금 자격이 되는지 확인하기.
둘째, 필요한 서류를 준비하고 국민연금공단이나 주민센터 혹은 온라인으로 신청하기. 셋째, 계좌 등록을 하고 첫 연금이 들어오는 시기를 기다리기. 마지막으로 혹시라도 연금이 늦게 지급되거나 문제가 생기면 바로 공단이나 주민센터에 문의하기. 오늘은 이렇게 연금 수령 방법을 쉽고 자세히 알려드렸어요. 혹시 아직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